틀어져서 아토피. 괜찮을 때는 안 피곤할 때는 괜찮다가 또 나타나고 심하게. 맞아요? 음.
원래 그랬어요.
맞죠?
네, 맞아요.
네. 구조적으로 너무 틀어져 있어요. 전체가 다 태어날 때부터. 예. 예수님이 치료하십니다. 눈 감아요. 고개 들고 많은 일이 벌어집니다. 잠깐 가만히 계세요. 지금 치유가 시작됐어요. 고개 들고 순환 문제, 순환 문제. 나와요. 지금 치유에서. 그렇죠. 나타나요. 재밌는 치유예요 이게. 이러다가 피부가 아토피가 이제 그 지금 지금 그 눈에 보이거든요. 그 아토피가 사라져요. 그 아토피가 말랑말랑거리면서 깔끔하게 이렇게 마르듯이 돼버려요. 지금 이 동작에서 나와요. 재미있는 치유예요. 눈 치유도 지금 나타나기 시작했어요. 턱 한쪽이 움직일 건데 귀하고 안 보여 써놓으니까. 어, 턱 움직이네. 턱 움직이죠? 움직이는 거 보여요? 네. 보이죠? 예, 그러니까 틀어진 거예요. 전체적 얼굴 제가 구조가 틀어졌다 그러잖아요. 껌 씹듯이 이렇게. 예, 이렇게 치유가 시작된 거예요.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가만히 있어요. 그대로 치유받고 있어요. 참 신기한 거죠. 짧은 시간인데 말라요, 지금. 아토피가 짧은 시간인데 마른다니까요, 지금. 재미있는 짧은 시간이에요. 지금 여기 앉은 지가 몇 분이나 됐다고요. 일 차 확인하겠습니다. 눈 떠봐요. 눈이 어떻게 보이나요? 촉촉한지 환한지.
한, 네.
턱도 막 움직이고 있죠? 피곤할 때 순간적으로 혀 깨물어요, 안 깨물어요? 앞쪽에.
어, 그런 것 같아요.
저, 저 아까 아토피 봐요.
음,
아니, 만져보라고 지금.
엄청 건조해졌어.
엄청 건조해졌죠. 지금, 지금 몇 분인데요?
어,
지금 몇 분인데요? 조금 전에 여기 앉을 때만 해도 그러질 않았어요.
네.
놀랍지 않아요?
신기해요.
신기하죠? 아토피를 이렇게 빠른 시간에 치료받는 걸 여러분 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.
아기 때부터 항상 있었거든요. 근데 병원에서 뭐,
그러니까 지금 자매는 어마어마한 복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은혜를 받고 있는 거잖아요. 이 말도 안 되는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. 아니, 대화 중에 또 바뀌었어요, 지금.
아니.
치유하신 하나님, 아토피를 치료하신 하나님께도 영광의 박수.